신비아파트 귀신 친구들 나와봐. 오늘도 재미있는 놀이를 준비했대. 재미있는 놀이? 와, 신난다.
오늘은 어디에 가서 놀 건데, 캉?
오늘은 바로 여기 신비아파트에서 놀 거야. 신비아파트에서? 여기서 무슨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는 거야? 그건 바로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잖아. 그래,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로 피규어칩 사운드 놀이를 하면서 놀자. 와, 완전 재미있겠다. 빨리 해보자. 우선 내가 먼저 해볼게. 날 보고 따라하라고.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줄까? 깨깨깨깨. 나와라, 도깨비 요술. 깨. 어이호이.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이번엔 나 금비가 해본대.
나온나. 시간의 요술. 깨. 내 요술이 궁금하나? 내를 돌려보그래.
이번엔 나 양갱이가 해볼게.
귀신 소환! 난 양갱이 세상 모든 속도를 지배한다. 뒹굴뒹굴은 싫어 싫어. 달리기는 완전 좋아. 나를 돌려봐.
이번엔 나 입질쟁이가 해볼게.
귀신 소환! 무슨 색을 바를까요, 입술에? 응? 다 바르면 되네. 여러분 마음속에 입질쟁이 목소리 저장. 나를 돌려봐.
이번엔 나 각기 차례네.
귀신 소환!
위, 위. 내 이름은 각귀. 삐리삐 삐삐삐삐. 다리가 두 개? 요즘은 거미다리가 대세 아님. <laughs> 나를 돌려봐.
이번엔 나 치생이 할 거야. 재미있겠다.
귀신 소환! 나는 취생, 언제나 산뜻한 향기로. 나 아니야! 내가 낀 방귀 아니라고! 악취라니! 나한테 혼나고 싶어? 싸우고 싶어? <laughs> 나를 돌려봐.
이번엔 나 금돼지 차례네 캉.
귀신 소환!
나는 금돼지다 꿀꿀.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다 꿀꿀.
100kg, 150kg, 헉, 체중계 고장? 이거 실화냐? 나를 돌려봐.
드디어 내 차례네. 빨리 해보고 싶다.
귀신 소환! 귀신계 미스 코리아 구미호예요. <laughs> 나를 돌려봐. 나는 구미호. 꼬리가 하나, 둘, 셋, 9개. 헐, 여우 2등.
이번엔 나 우사첩 차례야.
귀신 소환!
귀엽고 우사첩이랑 치즈.
깜찍하게
<laughs> 나는 우사첩. 난
여자일까?
남자일까? 나를 돌려봐.
나 닭먹기 차례야. 어떤 사운드가 나올지 궁금하다.
귀신 소환!
전 1급수만 마셔요. 난 소중하니까. <laughs> 아야.
나뭇가지를 꺾으면 닭목귀가 아야 해요.
나를 돌려봐.
이제 나 진명 차례군.
귀신 소환!
난 진명. 내 귀요미 생지들.
같이 놀래? 찍찍찍찍찍. 진명 오늘 부활했죠요. 금비집에서 깨어났죠요.
나를 돌려봐.
너무 오래 기다렸어. 빨리 나 두억시니 사운드를 들어보자고.
귀신 소환!
두억시니, 내 얼굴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또 있네. 내 과거가 궁금하다고. 그건 비밀. <laughs> 나를 돌려봐.
마지막은 나 청목형형이야.
귀신 소환! 난 청목형형. 노란 불꽃 속에서 푸른 눈이 반짝반짝. 밤에 불장난하면 오줌 싼대요, 오줌 싼대요. <laughs> 나를 돌려봐.
오늘은 고스트볼 X로 신비아파트 귀신 친구들과 피규어칩 사운드 놀이를 해봤어. 다음에도 재미있는 놀이를 준비해오겠대. 얘들아, 오늘은 특별히 신비아파트 소환구칩을 잔뜩 준비했어. 와, 우리들 소환구칩이 잔뜩 있네. 소환구칩은 고스트볼을 이용해 귀신들의 목소리들을 들을 수 있대. 거기다 밤에 불을 끄면 소환구칩과 고스트볼로 더 재미있게 놀 수 있다고. 빨리 보고 싶다. 불을 끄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너무 궁금해. 내가 먼저 소환구칩으로 소환해볼게.
커버를 닫아줘. 이 신비님을 부른 게 너냐? 이 몸은 위대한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꺄! Oh yeah! 나와라, 도깨비 요술! 꺄!
그 다음은 나 금비가 소환해본대.
커버를 닫아줘. 네가 내 불렀나? 내는 귀여운 여자 도깨비 금비다. 만나서 반갑다. 잘 부탁한대.
이번엔 나 진명이 소환해보지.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검은 퇴마사 진명. 움직여라, 검은 원혼들. 으아! 진명 공격!
그 다음은 나 양갱이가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어둠의 사신 양갱이. 받아라, 나색도리! 기야! 양갱이 공격!
이번엔 나 치생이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잿빛향의 저주 쥐생! 쥐생 공격! 모든 걸 녹여라 회색연기!
이번엔 나 입질쟁이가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속삭이는 검은 그림자 입질쟁이! 삼켜라 거대한 그림자 속으로! 입질쟁이 공격!
이번엔 나 금돼지가 소환해볼게 킁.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탐욕의 포식자 금돼지. 금돼지 공격! 받아라, 묵직한 부딪힘.
이번엔 나 각기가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영혼 없는 전사 각기. 받아라, 날카로운 선타. 각기 공격!
그 다음은 나 구미호가 해볼 거야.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9개의 유혹, 구미호. 받아라! 영혼 흡입술! 헛! 구미호 공격!
이번엔 나 이안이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받아라! 뱀파이어 왕의 힘! 받아라! 하! 나는 가은의 기사 이안.
이번엔 나 우사첩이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핏빛 제왕의 귀환 우사첩. 받아라, 뱀의 이빨! 차차!
내 차례네. 이번엔 나 닭목귀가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금지된 숲의 망령 닭목귀. 닭목귀 공격! 받아라, 옥죄는 나무!
이번엔 나 청목형형이 소환해볼게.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불타는 푸른 눈동자, 청목형형. 청목형형 공격! 불태워라 모든 것들!
마지막은 나 두억시니가 소환하겠어. 다들 놀라지들 말라고.
귀신 소환! 커버를 닫아줘!
나는 저주받은 신의 아이 두억시니. 두억시니 공격! 받아라, 도깨비 저주!
오늘은 소환구축과 고스트볼로 다 함께 놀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 재미있었어, 귀신 친구들? 응, 완전 재미있었어. 불을 끄면 더 재미있게 놀 수 있구나.